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서해안과 남해안, 제주도 일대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전남권에 위치한 섬 일대에도 강풍특보 내려졌습니다. 게다가 특보가 발효 중인 해역에 너울성 파도까지 예보됐습니다. 여수와 모슬포는 파고 삼 미터를 넘기겠고 목포와 부산 역시 물결 이 미터를 넘나들며 바다의 위력을 보여주겠습니다. 해상은 거칠고 폭염특보로 반도가 뜨거운데요. 여러모로 해상활동에 난항이 예상됩니다. 여수 해무 씨씨티비입니다. 화면으로 체감하기 힘들겠지만 오늘 여수의 바다는 잔뜩 화가 났는데요. 물결 삼 미터에 바람 초속 구 미터가 되겠습니다. 해운대에서 씨씨티비 보겠습니다. 해무가 짙게 유입되어 있어 해수욕장을 방문한 사람들도 희미하게 보입니다. 세 시간 후에도 사십 퍼센트의 확률로 끼어 있으니 참고하시죠. 제주 이 부두로 가보겠습니다. 하늘 잔뜩 흐리고 수평선이 뚜렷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시야 확보에 주의를 기울이시고요. 제주는 파고 일 미터로 조업에 무리 없지만 모슬포와 서귀포는 사 미터 가까이 되겠으니 조업 전 해상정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진도에서 조석정보 보시죠. 오전 아홉 시 이전 한 차례의 고조가 지나갔고 오후 두 시 오십 분경 두 번째 고조가 나타나겠습니다. 오전 때 나타났던 고조보다 오십이 센티미터 낮은 삼백이십일 센티미터로 예상됩니다. 성산포에서 늦은 밤 시간대에 침수주의 내려졌습니다. 해안가 저지대에 계신 분들은 시간 확인하시고 피해 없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여수해만에서 조류정보 보시죠. 오전 아홉 시 이후 총 세 번의 최강유속이 나타나겠습니다. 오전 열 시 이십육 분과 오후 네 시 사십 분경, 오후 열 시 이십 분경이 되겠고요. 세기는 영 점 육 노트에서 영 점 팔 노트로 비슷하겠습니다. 항행경보 정보입니다. 해양경찰청에서는 소청도 남방 십오 해리 떨어진 해역에서 해상사격 훈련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훈련 기간은 칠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진행될 예정이고요. 훈련 시간은 칠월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까지는 십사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 그리고 칠월 이십팔일은 십칠 시부터 이십일 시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씨씨티비였습니다.